자, 이번에는 독일 회사입니다. ZF. 작년에도 소개를 했었습니다. 자, IoT 플랫폼을 이용해서 자동차의 모든 기기를 또 외부와의 네트워킹을 구현하는 기업이고요. 세계적인 자동차 업체들과 ZF는 대부분 협업 중입니다. 그러니까 제품들을 활용하고 있죠. 자, 실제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요건 엔비디아하고 자일링스 칩을 이용해서 실제로 차량 바깥의 사물을 인식, 분석하는 모습을 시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에는 IoT 플랫폼을 소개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ZF가 지금 여기서 소개하고 있는 내용은 IoT 플랫폼하고 Pro AI라고 해서 automotive, 그러니까 자동으로 사물을 인지하고 분석하는 시스템, 그리고 센서 전력 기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720도를 감지하는 센서라고 하네요. 작년에는 가상현실로 운전석 모델을 마련해 놓고 거기서 체험할 수 있게도 해놨었는데 요 매장에서는 지금 보이지가 않네요. Autonomous ride hailing. 마찬가지로 이 차량도 차량 내부에 디지털 콕핏이 3개의 디스플레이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보세요. 핸들이 없습니다. 자율주행이거든요. 그리고 ZF는 옆에 별도로 또 매장을 하나 구현해 놨는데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좀 아까 말씀드렸던 Pro AI, IoT, 그리고 센서 파워를 소개를 하고 있고요. 돌아서 매장에 뭐가 있는지 볼까요? 특별한 내용은 없고 지금까지 ZF였습니다.